근데 문제는요, 딱 조심할 게 있어요. 이단과 사이비가 요새 얼마나 많은지, 이거요 진짜 지뢰밭을 걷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건전한 교단 이름을 붙여놓고도 그 속에 들어가면 충분히 있을 수가 있어요. 최근에 제게 문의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장로님, 이사를 갔는데요, 교회를 필연적으로 옮겨야 됩니다. 근데 제가 소속되어 있던 그 교단의 교회가 별로 없습니다. 다른 교단 교회밖에 없어가지고 이게 과연 어, 딴 교단 가는 것은 좀 문제가 있지 않냐, 상당히 이제 갈등을 하고 고민을 하고 있대요. 음, 참 쉬우면서도 어려운 질문을 해오셨더라고요. 왜냐하면은 많은 성도들이 솔직히 이제 교단 교파에 대해 가지고 그렇게 큰 관심을 가지고 깊이 알려고 하는 분들이 크게 많지는 않습니다. 물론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고 어, 이 분야에 또 아시는 분들이야 흔해 아시지만 그 외에는요 거의 큰 신경을 안 써요. 근데 이제 조금 깊이 들어가면은 어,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오늘 이제 미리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보통 사람들이 이제 천주교와 기독교를 딱 비교하면서 천주교는 굉장히 좋게 얘기합니다. 아, 거기는 말이야 분열도 없고 갈라지도 안 하고 교황 체제로 딱 하나 돼가지고 전 세계가 캐토릭이라는 딱 하나의 그걸로 흘러가는데, 기독교는 왜 그렇게 교단이 많냐, 교파가 많냐, 온갖 파로 갈라져가지고 기독교는 분열과 갈등의 아이콘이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중심되는 진리가 나누어진다, 그건 아닙니다. 중심되는 예수님의 진리, 하나님의 은혜는요, 딱 만고불변이에요. 그 만고불변의 우뚝 선 진리를 찾아가는 과정, 어떻게 이해하는 과정, 살아가는 삶의 모습의 과정들이 각각 다를 뿐이죠. 그런데 어찌 보면 이게 너무나 건강한 다양한 다양성이에요. 다양성. 그렇게 봐야지 이거 분열로 보면 큰일 납니다. 분열 아닙니다. 단지 그것을 아까 말씀드린 보는 신학적인 노선과 신앙의 눈뜸과 이런 것들이 달라지니까 그래 봐야 됩니다. 제가 부산구치소 근무하다가 청송감호소로 발령을 받았어요. 어, 저는 뭐 그때 집사지만 날라리 집사니까 아무것도 모릅니다. 근데 제 아내는요, 신실한 신자였으니까 이제 목사님께 기도를 받으면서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장래에 대해서 어, 어드바이스를 받습니다. 근데 이제 목사님께서 아, 청송 가시면은 가급적 같은 교단에 교회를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하면서 이제 우리가 속했던 그 교단의 교회를 이제 소개를 해 주셨어요. 이리 가서 신앙생활하는 게 참 좋겠다. 그리고 왔죠. 왔는데 이미 청송에 제 후배 집사님이 근무하고 있던 집사님이 제가 온다니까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선배님이 드디어 이제 청송에 오니까 이제 우리와 다른 교, 다른 교단의 교회에 다니셔요. 이제 이 집사님이 그 교회 이제 목사님한테, 목사님, 이번에는 박효진 집사님은 어, 뭐 이런 이런 분인데 이번에 이리 오게 됐는데 우리 교회 가서 같이 하는 게 좋겠다 하니까 뭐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우리가 가기도 전에 우리 살 관사를 미리 막 청소도 싹 해놓고 모든 만반의 준비를 다 해놓으신 거예요. 저희는 그것도 모르고 왔죠. 오니까 제 아내가 와보니까 이미 분위기가 그러잖아요. 그 길로 참 저희 집사람이 아무도 모르게 이삿짐 그냥 풀고 있는 가운데서, 이삿짐 막 푸는 가운데서 급히 찾아서 전화를 해가지고, 목사님 우리가 이만저만 부산에서 왔는데요, 우리 교단에 우리 교회에 꼭 가고 싶으니까 빨리 오셔가지고 어, 이사 심방 예배를 좀 드려달라고. 그래서 이제 뭐 그 목사님과 몇몇 성도님들이 이삿짐 내리는 가운데서 막 와가지고 같이 예배하고 드디어 어, 교회 교패를 문에 딱 붙여버리고 어, 이제 교회 교인 됐습니다. 아, 그 다음날 말이죠. 후배 집사님 그 표정, 그 얼굴이 너무 미안해요. 못 보겠어요. 뭐 자기들은 저 온다고 최선을 다해서 같이 한번 살 거라고 했는데 되게 미안하더라고요. 오랜 세월 미안했죠. 어, 최근에 에, 대구에 집회를 갔다가 그 교회에서 그 후배 집사님을 만났어요. 이미 다 퇴직해가지고 이제 벌써 어, 노년에 접어들죠. <laughs> 내가 같이 밥 먹다가 그때 얘기하면서 미안하다고 다시 미안하다고 또 사과했습니다. 뭐 웃으면서 그 아니라 했지만은 어, 오랜 세월 그게 내 마음에 부담이 돼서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보십시오. 그렇게 에, 같은 교단 교회 어쨌든 참 미안하게나마 등록을 해가지고 같이 살다가 보니까 어느 날 제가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됐고, 놀라운 거듭난 은총을 받아 새 사람 되어서 눈물로 눈물로 돌아와 어, 장로까지 되고 오늘 여기까지 온 거 생각하니까 그것도 또 그렇게 허투루 생각할 문제는 아니더라고요. 아, 교단 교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이사 가셨어요? 예, 가급적 가급적 자기가 다니던 교회의 교단에 속한 교회를 찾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제일 좋습니다. 왜? 옷도 늘 입던 옷이 참 편합니다. 잠자리도 늘 자던 잠자리가 참 잠을 잘 자요. 이불도 아무리 새 이불보다도 늘 덮던 이불이 참 몸에 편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영적 흐름은요, 더 민감하거든요. 예, 그 영의 흐름이 같은 교단에 그 속에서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참 편하고 가는 길이 갈등 없이 간다 이 말이죠. 근데 다른 교단으로 이렇게 교회를 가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뭔가 좀 달라. 뭐가 다르냐? 주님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 진리의 복음은 똑같지만은요, 생각하는 차이들, 또 어, 성경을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들, 여러 가지가 미묘하게 좀, 조금, 조금 더 신학 따라 다 달라요. 그러면요, 이 부딪혀요. 어? 나 저리 안 배웠는데? 어, 저게 뭐야? 이, 이 맞아? 난 계속 이런 갈등이 툭툭툭 라이터 돌 튀듯이 튀면요, 그게 오히려 신앙생활에 걸림돌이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은 자기가 당겼던 교단에 속한 교회에 가는 것이 맞아요. 그런데 꼭 그 정답이 아닙니다. 그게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좀 생각 다르고 보는 눈 다르고 상황이 다르다고 해서 절대 진리가 흔들린 게 아닙니다. 가보고 정말 내 마음이 편하고 나도 이 교회에서 내 생을 걸 만한 어떤 느낌 있습니다. 왜? 사람이요, 영이기 때문에 다 압니다. 아, 이런 교회라면 내가 정말 한 생애를 여기서 내 영혼을 맡겨도 되겠다. 여기서 내 인생을 한번 걸어도 되겠다. 그런 있어. 그러면요, 교단, 교파 차이 없습니다. 그냥 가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요, 딱 조심할 게 있어요. 이단과 사이비가 요새 얼마나 많은지. 이거요, 진짜 지뢰밭을 걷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건전한 교단 이름을 붙여놓고도 그 속에 들어가면 충분히 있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요, 어떻게 뭐 지금 현재 딱 도표가 나와가지고 어느 교회 어떻게 또 나와, 그거 없잖아요. 그건 정말 본인들이 이제는 찾아가야 될 문제입니다. 아, 근데 느껴요. 다음에 아, 이게 이상하다 아니다 벌써 느끼죠. 근데 그거마저 못 느낄 정도로 또 위험한 데가 있어요. 그러면 이상하다 싶으면 제일 먼저 가까운 아주 훌륭한 목사님들에게 여쭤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런 이런 문제가 있는데 어떻습니까? 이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라고 꼭 물어보고 그걸 알고 가셔야 돼요. 잘못 갔다가는 큰일 납니다. 요즘 이단에 대해 가지고는 더더욱 더 관심을 많이 가지죠. 신경 바짝 써야 됩니다. 그래서 각 교단마다 이단 대책위원회가 다 있습니다. 연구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수시로 이제 교단 신문에도 아니면 뭐 이렇게 세미나에도 백서를 내가지고 다 이렇게 오픈합니다. 근데 그것보다도 또 이제 또 우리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은 우리나라 현재 체제에서 제, 저는요, 어디서 도움을 얻냐면 현대종교라고 있습니다. 현대종교는 어, 그나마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좀 중심적으로 이단에 대한 문제를 깊이 연구하고 집대성하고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현대종교 홈페이지에 들어가가지고 한번 여쭤보든지 아니면은 검색해 보냐면은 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이사를 갔습니다. 교회를 옮겨야 됩니다. 잘 옮겨야 됩니다. 이 문제를 놓고 기도요 많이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한평생 내 자녀와 함께 가정이 내 몸을 영혼을 의탁해야 될 교회입니다. 그 교회가 정말 좋은 교회, 정말 복음적인 교회, 내 영혼을 폭 안아줄 수 있는 그런 교회를 찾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기도 빡세게 해야 됩니다. 빡세게. 빡세게 하시고 그냥 여가 볼까 저가 볼까 그냥 어떻게 뭐, 어, 뭐 관찰하듯이 이 관찰 그거 해가지고는 답이 안 나옵니다. 기도가 기도 뒷받침되고 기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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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 교회 어느 교회 딱 엮어주실 거예요. 그래 가야 됩니다. 아까 제가 이제 질문해 오신 그분 다시 한번, 한번 정리를 합시다. 기사를 갔습니다. 교회를 옮겨야 됩니다. 어디로 가야 될까요? 가장 좋은 것은 아까 말씀대로 자기가 몸담았던 교단, 교회를 찾아가 보는 것이 일단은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여의치 않을 때 다른 교단도 관계없습니다. 거기 가서 또 다시 한번 또 다양한 하나님의 은혜를 또 이렇게 맛보면서 걸음걸음 어차피 오는 발의 마지막 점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다른 교단 교회 가도 큰 문제는 결코 없을 겁니다. 평안한 마음으로 어찌하든 하나님의 은혜를 가슴에 담은 믿음의 신자라면 어느 교회에 가든 이제는 다음 후속타, 내가 어느 교회를 갈 것인가, 어느 교단 교회에 갈 것인가, 이거는 먼저 내게 주어진 첫 번째 질문이었다면 이제 두 번째 질문은 뭐냐면 내가 그 교회에 어느 교회든 몸을 맡기고 내 영혼을 맡기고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충성하고 어떻게 봉사하고 어떻게 내 영혼을 다 만지면서 주님 앞에 내가 피눈물 나는 은혜로 감사하며 살 것인가. 이제 중요한 문제는 이 두 번째 문제입니다. 교회 찾는 문제는요, 중요한 문제 같지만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교회에 간 내가 중요합니다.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이제 이전 교회에서 살았던 것보다 좀 더 다른 한 단계 뛰어난, 지금까지 살았던 믿음의 삶보다 좀 더 한 단계 더 껑충 뛰어서 더 힘있고 더 성실하고 더 거룩한 사람으로 이제 살아가야 되겠다는 이사간 사람의 또 마음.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서 어, 가나안 땅 들어가서 이제 딱 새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사는 그 어떤 이사를 통한 하나님 은혜, 그것이 오늘 제게 질문해 온 분의 답 내지 또 많은 분들의 공통된 해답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너무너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삶의 한순간 한순간 여러 가지 많은 의문과 또 여러 가지 물음표들이 다가오지만 그럴 때마다 신실한 주님의 사랑과 은혜의 말씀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가장 보편적인 주의 사랑과 은혜 속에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며 교회를 옮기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성령께서 함께 인도하시고 우리의 심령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일생이 아버지 앞에 가장 보람있는 삶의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